안녕하세요. 등대방송입니다. 오늘은 통신요금 감면 제도 자격과 신청 방법에 대해 핵심만 쉽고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통신요금 감면 제도는 통신비 부담을 줄이기 위해 우리나라에서 시행하는 정책으로, 이에 해당하는 자격 조건을 충족하는 경우 매월 일정 비율의 통신비를 감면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소득이 일정 수준 이하인 가구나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 특정 자격을 갖춘 사람들이 이 제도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에 해당되는 분들은 통신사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소득증명서나 장애인증명서 등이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통신요금 감면 제도는 다양한 형태로 운영되며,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것들이 바로 장애인 통신비 지원제도, 저소득층 통신비 지원제도, 그리고 청소년 통신비 지원제도입니다. 예를 들어 장애인 통신비 지원제도는 장애 정도와 장애인 복지카드 소지 여부에 따라 월 삼천에서 이십천 원까지의 통신비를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해당 통신사 홈페이지에서 감면 신청을 하거나 필요한 서류인 장애인 복지카드와 본인 명의의 휴대폰 계약서를 준비하고 가까운 통신사 영업점에 직접 방문하여 신청하면 됩니다. 통신요금 감면 제도에는 몇 가지 자격 조건이 있습니다. 먼저 해당 통신사를 이용하고 있는 소득인증을 받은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계층, 중증장애인 등이 해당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알찬 정보로 준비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에서도 통신비 부담이 높은 이용자를 위한 제도로 월 통신요금이 일정 금액 이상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 월 삼만 원 이상의 통신요금을 내는 사람이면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신청은 가까운 통신사, 사무소나 공공기관에서 가능하며 신분증과 소득을 증명할 수 있는 서류를 준비해야 합니다. 통신요금 감면 제도를 이용하려면 먼저 통신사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자신이 감면 대상인지 확인해야 합니다. 대상자라면 필요한 서류를 준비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는 소득증명서나 건강보험료 납부확인서 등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서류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통신사 홈페이지에서 감면 신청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이때 신청서 작성과 함께 필요한 서류를 첨부해야 합니다. 끝으로 신청이 완료되면 통신사로부터 감면 승인 여부를 알려주는 통보를 받게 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통신요금 감면 제도를 이용해 보세요. 통신요금 감면 제도를 신청하려면 주로 매년 일정 시기에 지정된 절차를 따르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일부 제도는 매년 일월과 칠월에 신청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청 절차는 대체로 온라인을 통해 이루어지며 필요한 서류는 가구의 소득증명서나 장애인 증명서 등이 될 수 있습니다. 각 제도의 정확한 신청 시기와 요구 서류는 통신사의 홈페이지나 고객센터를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절차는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먼저 본인의 요금제와 이용 형태에 따른 감면 제도 자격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화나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정 수입 이하의 가구나 특정 소득 구간에 속하는 개인이 자격을 갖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격이 확인되면 필요 서류를 준비하셔야 합니다. 이는 소득 관련 증명서나 가족관계 증명서 등이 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